신청하신 분 중에는 제주도에서부터 오게.
자리 주셔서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어쨌든 기후 위기로부터 지구를 살리고 어쨌든 우리들이 안전하게 다음 세대가 지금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대안을 찾는 이 자리에 춘천에서부터 저기 제주까지 오셔서 이렇게 힘을 실어주신 전국의 소비자기후행동 후원회원님들과 <laughs> 그 다음에 지역조합 활동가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니.
GMO가 실험실에서 안전하고 유익하다는 판명이 났다 해도 그것이 밖으로 나왔을 때 똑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GMO의 실제로 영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GMO의 정치 경제학을 살펴봐야 합니다. 사실 과학 외에 다른 모든 것을 무시하는 것은 GMO를 매우 해로운 것으로 만드는 현재의 정치 경제학을 은폐하고 용납해 가능하게 합니다.
유기농산물 인증을 받고 해외에서 수입된 농산물에서 사후에 자체 검사를 해본 결과 높은 수준의 GMO가 검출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통관시 검역을 셀프 검사, 영업자, 수입업자의 셀프 검사로 대체를 하는 것의 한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사례이고요. 수입식품에 대해서 관계 법령에서 규정한 취지에 적합하게 적정 수준의 직접 검사와 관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위생법이나 유전자 변형 생물체법 등에서 그러한 관계 당국의 적정한 검사를 위한 이런 조치들을 규정을 하고 있으므로 이런 관련 법 규정에 따른 검사와 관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만 수입식품에 대한 안전성 평가 그리고 농산물 전체에 대한 신뢰성, 소비자의 신뢰성 제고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완전 필수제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GMO 관리에 대해서 상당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완벽하게 100% 하고 있다.
같은 이제 사료용으로 사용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GMO를 가축이 먹었을 경우에 이제 분뇨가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는 굉장히 이 분뇨를 처리할 때 탄소가 많이 소비됩니다. 또 이거를 분해하거나 발효할 때 탄소뿐이 아니라 뭐 질소, 메탄 같은 말대로 탄소보다 이 기후 온난화에 더 심각한 오염을 주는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근데 GMO 농산물을 먹은, GMO 작물을 먹은 가축이 이런 분뇨를 시켜서 싸고 그거를 제가 발효시켜서 퇴비화시킬 때 제대로 될 것 쉽게 말해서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그 과정에서 아시겠지만 농약도 많이 치고 또 각종 방부제라든지 이런 GMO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방부가 안 됩니다.
그중에서 글리포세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 세계보건기구가 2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 글리포세이트의 그 발암성에 대한 그 피해 보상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미국이나 이제 프랑스 같은 곳에서는 계속 소송 관련돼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고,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글리포세이트 사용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리포세이트의 발암성은 발암성뿐만 아니라 이제 유전 독성의 위험이라든가 또 글리포세이트 내성을 가진 슈퍼 잡초가 증가하면서 생태계 파괴 우려까지 낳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듣다 보니까 GMO가 GMO가 아니라고 이렇게 통관 서류를 내고 수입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와서 보니까 GMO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는 사례가 나오더라고요. 만약에 열심히 검증하고 통관되어 왔는데도 현실은 이렇게 GMO라고 물건이 나온다면 식품안전을 책임지고 계신 곳에서는 이거는 GMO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GMO가 아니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만약에 그렇게 들어온 물건들이 소비자가 먹을 수 있는 물건으로 만들어진다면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좀 걱정이 많이 돼서 식약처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본질은 이건 일반 농산물이라는 걸 본질을 일단 인정을 하고 비의도적으로 섞인 거에 한해서만 이걸 우리가 용인하면서 표시를 면제해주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3%까지 섞인 거 무조건 용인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그 3%도 우리나라의 승인, 안전성을 통과한 것에 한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승인을 받은 것이 혼입됐을 때를 용인해 주는 거지, 승인되지 않은 게 3%까지 혼입된 것을 우리가 봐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안전성에 있어서는 크게 우려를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